안녕하세요. 리설 e p s 토픽의 리설입니다. 오늘은 1 5가 대화 2 비디오 떠라읽거간 수르마 요 대화 있고 꼬라까니 라무로리 부즈노콜라기 어, 예스도 섭다루 얼리부즈노뻘차 예앙짜이 이제 부사번네 섭다. 아. 선이 예 부사. 어, 부사번네 섭다짜이 이제 코팔리바사마짜이뭐 데레이 토레이 뭐 비세스 거리. 예. 얼리 어 예스도 번냈었다고 자 이제 코리아 바사마 부사 번져 대한 예렇게 우다언 이한 레켓 고쳐 수르마 요오 썼다오로 하이 무종 자아따 어, 따라하세요 아 어. 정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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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아주 아주, 너무, 너무. 네. 얼터차이 어, 네팔리바사마를 끼고 차니. 네. 데스퍼치. 네. 가장, 가장, 제일, 제일. 네. 가장 번이 번처, 제일 번이 번처. 이 네팔리바사마 서퍼이 번다, 골더그르프마 데스퍼치, 특히. 특히 많이. 많이 조금 조금 데스 음. she... 네. 정말 진짜 이섭다자참번에섭다 번이 예, 처. 네. 그래서 원 그, 그, 코리아 버사 른 길이 이참번에섭다처 번에 아이 네팔리 바스마 사 있고 얼파 호번에로부주노스 MP3, 대화 2 오늘은 날씨가 참 좋네요. 네. 요즘은 날씨가 따뜻해서 기분이 정말 좋아요. 수루 씨는 봄을 좋아해요? 네. 저는 봄을 가장 좋아해요. 투안 씨는 무슨 계절을 가장 좋아해요? 저는 겨울을 가장 좋아해요. 대한디로스 누버요? 꾼 허서머 부는우버요 아니, 선거에 뭐일레 벽해 딛추? 자, 이어짜이, 투안 수루지코, 꾸라가니요 자, 오늘은 아저짜이 날씨가 모섬 참, 사짜이. 좋네요. 라무도 라무로라에 차. 네, 오. 요즘은 아저 볼리 자, 날씨가 모썸짜잉 따뜻해서 냐노버에러 기분이 먼 정말 사짜이 좋아요. 정말 꽃 섰다. 어, 참 좋아요. 번냈다 보니 혼자. 수루지짜이. 버선떠먼벌아우는 처. 호 저는, 멋 봄을, 버선떠라이 like, 가장, 섣벌 번다, 좋아해요, 멈벌 처. 내고 자, 투안시는, 투안지 자, 꿈, 계절, 리트라이, like, 섣벌 번다, 멈벌아우는 처. 멋 윈터. 선포이 번다, 멈퍼랑 주, 번네꼬. 어. 예. 그래서 이래, 어, 터장에 라무로리 부준호 보여올라. 바스타마 요, 깃다꼬, 프로텍, 대화, 쿠라카니 천이, 띠장에 어기마 뻘에꼬, 어휘, 아니, 문법. 라무로리 부준호 보여보네, 부준호 서머스에 넣어훈에 거리, 테스트에 기신에 쿠라카니 번아에. 그래서 얼리고띠 부제코 차이나 번에 어기마 철팔거래고 어휘 아니 문법액조티 페리 푸노라브리띠 예거르노스 대소번에 페리 엠피스리 순다이 아니 아오즈니 칼레라 어비아스 거르노스 쉐도리딩 거르노스네 대화 2 오늘은 날씨가 참 좋네요 네 요즘은 날씨가 따뜻해서 기분이 정말 좋아요. 수루 씨는 봄을 좋아해요? 네, 저는 봄을 가장 좋아해요. 투안 씨는 무슨 계절을 가장 좋아해요? 저는 겨울을 가장 좋아해요. 네, 그래서 뭐에? 15가, 대화 있고 비디오 짱, 해띠는 이에요. 뭐, 아르 비디오 짱, 활동, 떠야리 거래라, 아우주. 메로 비디오 해리디 노바에구마, 데리에 다녀봐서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